천구백칠십사 번째 리뷰에서는 노브랜드에서 출시한 점보라면 라면 왕그릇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출시된 사 인분 점보라면 라면 왕그릇은 면은 오뚜기 제조 이지밀 라면사리를 이용했고 분말 스프와 건더기 스프는 주식회사 한일식품에서 제조했어요. 크기는 가로 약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 약 삼십일 센티미터로 다섯 개의 라면 번들과 비교해보면 크기가 가늠이 됩니다. 안에 내용물을 보면 면 따로 스프 따로 만들어진 걸 합포장한 느낌입니다. 노브랜드 매장 기준 삼천구백팔십 원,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기준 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타사 점보라면 대비 저렴한 가격이 장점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얼큰한 풍미가 느껴지는 라면 기본 맛에 충실한 제품이었습니다. 노브랜드에서 판매 중인 라면 한 그릇 얼큰하고 진한 맛 라면과 맛이 비슷해요. 평범한 구성과 맛이지만 버너에서 자글자글 끓이면서 먹을 수 있어 재밌습니다. 팔도 대왕 뚜껑과 비교하면 맛도 구성도 조금 아쉬우나 저렴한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이네요. 부재료 넣고 즐기기 좋은 가성비 좋은 캠핑 점보 라면으로 추천합니다.